아, 멋있네요. 그죠? 한 바가지만 잡아도 맛있게 먹을 텐데. 여기는 문경새재의 영광입니다. 영강.
너무 예쁘다.
뭐야, 비누도 없고.
TV 이렇게 있고요. 화장대 있고 더블 침대 있고 어메니티는 저렇게 있고요. 입구에 또 하나 있더라고요. 저렴한 데 있더니 view는 별로예요. 욕실도 욕실만 있는데 구분이 돼 있네요. 이렇게 있고 타월 이렇게 있어요. 누룽지 해물 어짜뽕. 여러분, 해운대에 왔어요. 지금 저녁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. 어우, 바람 불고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 호화송 치즈, 얘는 호화송 바질인데요. 1+1에 6,000원. 테이크아웃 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어묵 국물 떠왔어요. 맛있겠죠?
여러분, 상식적으로 맨발 걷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바닷가 폭우 오는 날 어싱을 해보겠습니다. 비 오는 바닷가 모래사장 너무 느낌 좋아요. 정말요. 느낌 좋아요. 시원하고. 여러분, 지금 비가 폭우가 쏟아지고 있어요. 지금 빗소리 들리시나요? 제 평생 이렇게 비 많이 오고 바닷가 거니는 게 제 평생 처음이에요. <laughs> 아, 너무 멋있다. 너무 좋고. 어머, 저기 봐요. 오륙도 갔다 오는 여객선. 여객선이 미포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, 저것도 저렇게 비 오는 날 배를 타도 되게 멋진 추억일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차가.